안녕하세요. 행정앤금융티비 김무현 행정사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병역 특, 어, 병역 특례 업체 지정 신청과 공장 등록에 관한 내용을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 이제 많은 이제 중소업체들이 인력난이 굉장히 이제 심각한 것 같아요. 심각해서 그 외국인을 채용하는 부분도 있으시고요. 외국인은 이제 특히 이제 전문 직종보다는 이제 단순 업무 하기 위해서는 그런 직종을 많이 찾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재외동포 같은 경우 뭐 에이치 투라든가 아니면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이 나인 비자 이런 것들 많이 하고, 전문 직종은 이 세븐 비자, 그 다음에 그 여러 가지 이제 숙련공 같은 경우에는 이 세븐 포라는 게 있거든요. 이건 점수제예요. 점수제인데 그 이렇게 외국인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 병역 특례로 지정이 돼서 그 사람들을 또 채용하려는 분도 이제 업체들도 많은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이거를 병역 특례 업체를 지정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필요한 게 뭐냐면 공장 등록이라는 거 있어야 됩니다. 우리 공장법에는요, 공장법에는 오백 제곱미, 오백 제곱미터 이상 같은 경우에는 필수적으로 공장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근데 오백 제곱미터 미만인 경우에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됩니다. 근데 대부분 많은 업체들은 어떤 혜택을 받기 위해서 공장 등록을 많이 하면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병역 특례, 외국인 채용, 입찰 이런 것 때문에 공장 등록을 웬만하면 다 받아두려고 합니다. 근데 그 이 공장 등록하는 것도 좀 쉽진 않거든요. 여러 가지 공법상 요건도 맞춰야 되고, 제이 종 근생에다가 여러 가지 뭐, 어, 제조정으로 돼야 되고, 여러 가지 요건도 맞춰야 되고, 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사업계에서 잘 써서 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저희 같은 이제 행정기가 인허가를 전문하는 행정사한테 많이 이제 얘기를 하고는 합니다. 그래서 공장 등록이 이런 부분에 대해 필요하시기 때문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공장이 아니더라 하더라도 어떤 공장 등록을 할 수 있는 사무실 여건이라든가 건물이 있으면 공장 등록을 받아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빌려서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만약에 누군가의 어떤 사업장을 빌려서 하시는 경우에는 정확하게 구획이 돼야 되고요. 그 사람이 어디 공장 등록이 되어 있으면 이 면적이 빠져야 됩니다. 전체 면적이 공장 등으로 등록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기존에 있던 업체가 공장 등록 면적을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공장 등록할 때는, 임차할 때는 전체가 공장 등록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만약에 안 되어 있다면 일부라도 정확하게 구획을 해서 공장 등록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공장 등록하기 가장 쉬운 거는, 음, 단순 조립이에요. 테이블과 인두나 이런 것만 조립하는 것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위주로 해가지고 공장 등록을 많이 해놓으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받아 놓으시면 나중에 여러 군데 쓸모가 많습니다. 공장 등록증이. 그래서 공장 등록을 웬만하면 사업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하시고, 또 병역특례 같은 거를 지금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병역특례 같은 경우에는 <laughs> 요건이 있어요. 그래서 그 <laughs> 요건이 있는데, 일단은 뭐 필수 조건으로는 이제 제조 매출 이제 실적이 있는 업체야 되고요. 공장 등록이 있는 등록된 업체, 이게 있어야 됩니다. 그다음에 상시 근로자가 십 명 이상인 업체, 이제 다만 벤처이면서 삼자 협약이 된 경우에는 상시 근로자가 오 명 이상인 업체도 이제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졸업 예정자를 채용하는 경우에도 근로자로 인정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공장의 어떤 제조 시설이 다른 업체와 물리적으로 완전히 분리돼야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면적이라는 것도 반드시 돼야 되고 구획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또 이제 직종이 많습니다. 이 직종은 어, 중소벤처기업에서 접수받는 데 있고 또 그 밖에 다른 데 받는 데가 있습니다. 그, 그 부처에 알아보셔야 되세요. 중소벤처기업에 받는 거는 철강, 기계, 전기, 전자, 화학 이런 거는 받으시고, 그 밖에 같은 의료, 식품 이런 것들은 해당 소관 부처에다 받으셔야 돼요. 뭐 식약처라든가 농림축산부라든가 이런 데 받으셔야 되세요. 그래서 이런 부분 잘 아셔서 어, 병역 특례든 외국인 채용이든 입찰이든 해서 공장 등록을 잘 받아서 하시고, 특히 병역 특례가 기간이 접수 마감이 얼마 안 돼 있죠. 이제 해마다 이제 병역 특례 업체 지정 이제 신규 신청이 유월 삼십일까지입니다. 그래서 기간이 얼마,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공장 등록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빨리 공장 등록 받아두시고, 혹시라도 기간이 촉박하신 분들은 천천히 공장 등록을 하셔서 내년에 그렇게 하시거나 아니면은 외국인 채용할 때, 어, 사용할 수 있도록 하시게 하는 게 중요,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병역 특례와 공장 등록에 관련해서 연관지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